로마서 삼 장 오 장 오 절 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 하리요? 내가 사람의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결코 그렇지 아니하리라. 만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시리요? 아멘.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유대인들이 제기할 만한 그 질문에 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을 하리요? 여기서 드러나게 하다는 것은 증명하다, 보여주다, 그리고 드러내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또 진노를 내리신 하나님이 불의하시냐라고 바울이 다시 한번 유대인들이 제기할 수 있는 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바울의 답은 결코 그러지 아니하니라. 만일 그러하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할 수 있겠는가라고 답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다, 불의하다는 것은 생각할 수 없는 것입니다. 심판자가 불의하다면 그 심판은 공정할 수 없고 성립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반드시 의로우시고 또 의로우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육 절에서 바울은 하나님이 불공평하신 분이 아님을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스스로가 죄를 가볍게 다루시며 타협함으로써 당신의 은혜를 풍성하게 하신다면 하나님은 심판자로서의 자격이 없으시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유대인인 바울은 하나님이 인간을 심판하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에게 롯과 그의 가족들을 살려달라고 간청하며 물었던 창세기 십팔 장 이십오 절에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까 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심판자 하나님의 의로움을 신뢰함으로 하나님께 호소하고 간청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공의로운 심판자라는 사실은 구약의 계시의 근본이 되는 진리입니다. 율법을 잘 아는 바울은 그 누구보다도 그것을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앞, 본문에 앞, 본문 그 앞서 보면 바울이 유대인에게 이야기한 마음의 할례와 연결하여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마음의 할례는 성령께서 우리의 내면에 주시는 죄에 대한 민감함과 하나님 앞에서의 그 진실함인 것입니다. 마음의 할례가 없는 사람은 자기 죄를 합리화하며 내 불의가 하나님의 영광에 기여했다라는 궤변을 펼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그러나 마음의 할례를 받은 사람은 자신의 그 죄, 그 악함을 변명하지 않고 오히려 죄를 애통해하며 하나님 앞에서 회개로 나아갑니다. 즉 마음의 할례는 죄를 정당화, 정당화하지 않고 죄를 인정하고 돌이키게 만드는 내적 표식인 것입니다. 거룩한 하나님과 같이 죄에 민감히 반응하고 죄에서 돌이키고자 하는 태도가 바로 하나님 백성이 가져야 할 태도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언제나 의로우시며 우리의 불의는 결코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불의하지 않으시며 세상을 공의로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불의하시다면 하나님 심판자로서의 자격이 없습니다. 인간이 자기들만의 의의 기준으로 선과 악을 판단하여 세상이 혼란스러워지고 포악으로 가득 찼던 것처럼 하나님이 완전한 거룩과 완전한 선, 흠, 흠 없는 분이 아니시다라면 인간과 같이 불의하고 인간과 같은 그런 완전하지 않은 그런 성향, 성정을 가지고 계신 분이시다라면 아, 심판자로서의 그분은 자격이 없을 뿐더러 절대적 힘을 가진 하나님께서 판, 어, 심판하시는 그 모든 것으로 말미암아 세상은 더욱더 혼란스러워질 것입니다. 어쩌면 그 힘에 기대어 알랑거리는 자들만이 살아남는 부패와 포악이 가득한 세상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그러한 나라, 나라라는 라고 상상해 본다라면 어, 그 하나님 나라가 과연 그럴 수 있을까? 어, 저희가 상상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다행인 것은 우리가 믿고 있는 또 우리를 선택하신 그 하나님께서는 완전하시고 거룩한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의 심판에 우리는 어떤 한치의 의심도 가질 수 없습니다. 유대인들이 제기한 질문과 같이 어떨 땐 우리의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주 캄캄한 밤에 작은 촛불 하나가 더욱 선명하게 보이듯이 어쩌면 우리의 그 불의가 그분의 선하심을 또 하나님의 그 의로우심을 더욱 분명하게 드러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의 불의함에 대한 정당성을 부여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를 빛과 소금으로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당신의 거룩함을 반영하는 존재로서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의 태도와 모습으로 불의하고 또 속임과 포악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그분의 거룩함을, 그분의 의로움을 반영하고 나타내야 될 존재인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바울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이야기한 것처럼 겉모양의 할례가 아니라 마음의 할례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매일 눈을 뜨고 새날을 맞이할 때마다 성령 하나님께 우리의 그 변화된 마음을 지켜달라고, 그리고 옛것을 잊어버리고 내 안에 거듭난 새 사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묵상을 통해 우리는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루의 그 삶을 살아가며 오늘 주신 그 말씀을 기억하며 적용하며 살길 바랍니다. 먼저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죄성, 그 죄를 합리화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결국 선하게 바꾸시겠지라는 생각을, 생각으로 회개를, 우리 안에 있는 그 죄를 좌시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마음의 할례를 받은 성도는 세상의 기준으로 보기에 별것이 아니, 아, 아닌 것 같아 보이는 아주 작은 사소한 죄일지라도 그것을 인정하고 그 즉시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돌이켜야 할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공의, 의를 신뢰해야 할 것입니다. 세상이 불의해 보이고 악인이 형통해 보여도 결국 하나님은 공의로 세상을 심판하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신뢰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은 불의를 결코 가볍게 여기거나 좌시하지 아니하시며 그분은 그 불의와 그 죄악을 반드시 심판하는 분이십니다. 또 마지막으로 마음의 변화에 우리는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외적인 또 그런 종교적인 행위보다 성령께서 내 마음에 새겨주신 그 진실한 순종이 필요한 것입니다. 말씀 앞에 서서 늘 내 마음이 새롭게 거듭나고 있는지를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과연 나는 그 작은 죄, 그냥 세상이 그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그건 요새는 죄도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앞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그 작은 것일지라도 하찮게 여기, 세상이 하찮게 여기는 아, 죄일지라도 그것을 하나님 앞에 죄로 여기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려는 그런 죄에 민감한 마음들을 가지고 있는가 우리는 늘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내 마음과 죄를 향한 태도가 변하지 않았, 변하지 않았다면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절실하게 하나님 앞에 우리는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마음의 할례를 통해 변화된 나의 속사람을 기대하며 하나님, 내가 오늘도 그 변화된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전히 내 안에 과거에 내가 저질렀던 죄, 내가 그, 그 죄로 여기지 않았던 그 작은 죄일지라도 여전히 그것이 내 마음 가운데 있다라면 하나님, 오늘 하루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그것을 죄로 여기고 내가 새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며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어드릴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요약하면 로마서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우리는 불의를 합리화하지 말고 마음의 할례를 받아 하나님의 공의 앞에 정직하게 서는 것이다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미워하거나, 미화하거나 숨기지 말고 성령께서 주시는 마음의 할례로 늘 새로워지며 의로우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는 예원교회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